야, 진짜 죄송해요. 이게 또 끊겨서 중간에 이게 카메라를 찍는데 광고가 나와서요. 어머. 얘는 먹거리는 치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세어보니까 인스 15장에다가 도무송 5개였어요. 5개예요. 먼저 첫 번째는 요 보라색 인스. 아무데나 이렇게 놔둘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군지 모르겠죠. 아무튼 이런 인스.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 폴라 인스 같은 거, 제가 이런 인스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특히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를 또 넣어주셨어요. 저번에도 이거 2번 정도 넣어주셨죠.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걸 지금 아껴 쓰느라고 아직 쓰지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안정자두야 도무송이 있는데 도무송 그냥 한꺼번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별자리 인스 다 투명이에요, 재질이. 이 친구가 준 거에는 투명만 있어요. 인스 15장이 다. 이렇게 투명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 아, 보니까 불투명도 딱 한 개 있네요. 딱 한 개. 그다음 요거. 그 다음 아까 요 친구가 줬을 때도 요거를 넣어줬죠. 이렇게 불투명 인스 요거랑 그리고 요거 투명. 요거 투명 핑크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걸 또 넣어주셨어. 그 다음에 요거 눈꽃 인스 투명. 이제 얘네, 아, 아니구나. 마지막으로 투명 인스. 요거, 이게 인스가 끝이고요. 마지막은 도무송들을 보여줄 거예요. 먼저 도무송은 이렇게 4개가 있고 마지막 한 개는 마감용 인스인데 그것도 따로 보여드릴게요. 안녕자두야 도무송, 짱구, 아, 이것도 마감용 도무송이네요. 마감용 인스네요. 짱구는. 일단 보여드리겠으니까 이거 아까 그 포맥 같은 거 그거랑 이거 토끼 도무송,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토끼, 이거 마감용 인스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교환 후기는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교환 후기 찍을게요. 친구랑 교환하면. 그럼 안녕. 아, 그리고 내일은 최신 영상이 업로드 될 건데 내일은 뭐냐면 제가 시내 가서 다이소랑 투웨이 후기를 찍을 거예요. 그럼 내일 최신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